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12월 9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세계유산 고향에 있는 서삼릉, 조선왕릉이죠. 오늘 탐방을 하러 왔습니다. 네, 지금 서삼릉 입구입니다. 고향의 이 서삼릉은 서쪽에 있는 희릉, 해령, 예릉이 있는 곳입니다. 희릉은 11대 중종의 두 번째 왕비 장경왕후 윤씨능이고, 효릉은 12대 인종과 인성왕후 박씨능이고, 예릉은 25대 철종과 철인왕후 김씨의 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왕자 왕녀의 묘가 있고, 또 후궁들의 묘가 있고, 또 회묘, 9대 성종의 두 번째 왕비이자 10대 연산군의 생모 폐비 윤씨 묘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회묘, 태실, 또 효릉과 소경원은 공개 제한이 되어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회묘 쪽에는 공개가 안 되네요. 예약을 해서 특별 관람을 해야 되네요. 자, 여기 종합 안내도에 보면은 지금 매표소 입구가 지금 우측 여기에 있습니다. 효창원, 의령원, 예릉, 희릉, 이렇게 돼 있고, 오늘은 효릉, 예릉, 희릉 세 곳만 볼 수가 있고, 효묘, 또 왕자들의 묘, 소경원은 공개를 하진 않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내부의 조경 관리를 잘 해냈네요. 또 이게 문화유산이니까는 이게 잘 관리해야죠. 서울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찾는 사람이 많지 않네요. 중종이 장경왕후 새장가 들었죠. 제비. 여기가 장경왕후의 능이 있어요. 네, 중종의 비, 조선 11대 왕 중종 두 번째 왕비입니다. 장경왕후 윤씨 후궁이죠. 네, 장경왕후의 능 입구의 홍살문입니다. 네. 조선 임금 11대 중종의 두 번째 부인이시죠. 이 장경왕후도 대단했습니다. 13대가 12대가 첫째 부인, 13대가 두 번째 부인이 아들이.
바위에 올랐지요. 네, 제사를 모시는 정자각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잘 되었습니다. 네, 요 작은 거 우측은 비각, 다른 쪽에는 정자각. 장경왕후의 이 왕후의 능은 왕묘보다도 더 좋아요. 그렇게 크게 했다고 그러네요. 네. 조선국 장경왕후 희릉 이렇게 비각에 적혀 있네요. 왕후의 업적들은 없지요. 왕 같으면 비각에 왕의 업적들이 쭉 적혀 있는데 왕후는 간단하게 누구다, 여기에 주무시고 계시는 분이 누구다 하는 비각입니다.
예릉입니다. 예릉. 철종. 조선 25대 임금 철종과 철인왕후. 네. 홍살문을 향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정자각과 비각 사이에 능이 보이죠? 좌측이 철인왕후 능이고 우측이 철종 왕의 능입니다. 정자각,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앞으로 오면은 능은 보이질 않아요. 네, 비각. 여기는 이제 철인왕후하고 철종하고 두 분의 비각이 지금 돼 있어요. 네, 가서 보겠습니다. 네, 대한 철종 장황제 예릉, 철인 장황후. 이거 무슨 자인지 모르겠네요. 예, 저렇게 쓰면 글씨를 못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의령은 영조의 세손, 세 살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효창원은 22대 정조의 맏아들 문효세자, 여기도 왕자로 책봉되었는데 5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원은 이제 왕의 사친, 후궁이나 왕족 또는 왕세자, 왕세자빈, 황태자, 황태자비 그런 분들의 묘를 원이라고 합니다. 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네. 네. 뭐 왕릉 같으면은 가까이 못 가게 하는데 여기는 그래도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해놨네요.